영상 편집자 유모 27씨도 유명 유튜브 채널의 영상 제작사로부터 일을 받았다가 급여를 못 받을 뻔했던 경험이 있다. 유 씨는 처음 일을 줄 땐 급여 조건에 대한 언급이 없었다며 막상 편집을 다 끝내니 그제서야 채널에 공식적으로 업로드되지 않으면 급여를 주지 않는다고 통보했다고 당시를 설명했다. 유 씨는 제작사 측에 며칠에 걸쳐 끈질기게 연락을 한 끝에 가까스로 급여를 받을 수 있었다. 그러나 막상 편집 업무를 시작하자 채널 측은 입장을 바꿨다. 김 씨는 수익이 들쭉날쭉하다는 핑계를 대더니 결국 3달 동안 만든 13편의 영상에 대한 급여를 아예 안 줬다며 유명 연예인 채널에서까지 부당한 피해를 당할 줄은 몰랐다고 토로했다. 전문가들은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OTT 플랫폼상에서 일어나는 편집자의 갑질 피해를 예방할 안전망이 필요하다고 강조한다. 한빛미디어 노동인권센터 측은 촬영장 등 주요 현장에 나와 있는 대다수 스태프와 달리 영상 편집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더 심각한 노동 착취에 노출될 위험이 있다며 유튜브는 물론이고 방송법이 적용되지 않아 방치돼 있는 신생 OTT 플랫폼 전반에 적용할 새 노동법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.